このネズミどもはアバランチを名乗っているようです。
안녕하세요. 게임아재입니다. 1997년 1월 31일에 소니 플레이스테이션으로 발매되었던 파이널 판타지 7이 2020년 4월 10일에 리메이크되어 발매합니다. 원작이 오래된 만큼 많은 차이점이 있는데요. 그 차이점을 해외 웹진인 게임 인스팅트에서 포스팅하였습니다. 그것을 바탕으로 변경된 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997년 원작도 당시에는 여러모로 비주얼이 충격적이었습니다. 일단 고정 화면이었지만 배경들이 너무나 아름다웠던 기억이 나네요. 길 찾기는 어려웠죠. 그래서 나중에 인터판에서는 마커들도 등장했고요. 캐릭터들이야 기술력의 한계 때문에 짜리몽따란 폴리곤 덩어리였고 필드는 뭐 그럭저럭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아직 리메이크에서는 미드갈 밖에 필드는 공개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참 기대가 되네요. 캐릭터들의 수려한 디자인을 최신 그래픽으로 재해석하고 잘 뽑아낸 것 같아요. 뭐 이건 예전에 영상물이었던 파이널 판타지 어드벤트 칠드런에서도 잘했었죠. 다만 이번에 티파에 대해서는 여러가지 말이 많긴 하네요. 배경 그래픽들도 스팀펑크를 잘 표현해준 것 같아요. 차후에 필드를 나가게 되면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되네요.
Get down here, Merc.
What was his name again?
사운드도 전부 remake 되었네요.
Cloud Strife.
예전 BGM 느낌이 나면서도 세련되어졌고요.
When it's done, we're done.
특히 전투 돌입 시 음악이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것도 좋아 보여요.
I'd worry less about the planet and more about the next 5 seconds.
장애물이라든지 적을 때릴 시 타격음도 상당히 좋고요. remake되는 에어리스 테마와 필드 테마들이 상당히 기대되네요.
Okay, that was pretty cool. You weren't thinking of.
이전 command 입력식 active time battle이 아니고 완전 실시간 액션 위주의 게임으로 바뀌었어요. 킹덤 하츠 느낌이랑 상당히 비슷한데요. 전투 중 ATB바가 차면 ability나 마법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고 타격 시 더 빨리 차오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파티에 동료가 있다면 바로바로 교체하여 상황에 맞는 전투를 펼칠 수 있어요. 근거리에 안 닿는 적을 원거리 캐릭으로 교체하여 공격하거나 약점 속성을 가진 마테리아를 장비하고 있는 캐릭터랑 교체하여 사용한다거나 플레이 데모 중 티파와 클라우드를 교체하면서 다구리 치는 느낌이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클래식 모드도 준비되었다고 하네요. 자동인지 수동인지 모르겠지만 공격을 하다가 ATB바가 채워지게 되면 slow mode가 되면서 command 입력을 할 수 있게 되네요. 이 slow mode 때 카메라가 회전하는 연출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캐릭터들 간의 상호작용이 있다고 합니다. 이전에는 파티 캐릭터는 안 보이고 전투 때만 등장하거나 이벤트 때만 등장해서 대화를 하였는데요. remake 때는 항상 따라다니면서 여러가지 상호작용이 생긴다고 하네요. 이런 상호작용으로 캐릭터들 간의 성격과 상황에 더 몰입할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어릴 때 마테리아 홀이네 그냥 검장식이네 말이 많았던 클라우드의 버스터 소드. 마테리아 홀이 많네요. 마테리아 변경 시 해당 색으로 바뀌게 되고 장비마다 마테리아 홀도 표현을 해줄 것 같아요. 근데 마지막 무기가 홀이 아마 8개였던 것 같은데 표현이 되려나? 최신에 공개된 다른 무기를 보니 마테리아 홀이 3개가 되었던 것으로 확인이 되네요. 파이널 판타지 7에서는 캐릭터들마다 개그 무기들도 존재하는데요. 어떻게 표현해줄지 상당히 기대됩니다. 어드벤트 칠드런의 클라우드의 합체검도 나오면 좋겠지만 욕심이겠죠? 원작에서는 여러가지 미니게임이 있었는데요. 체육관에서 하는 스쿼트라든지 데이토나라는 바이크를 이용하여 미드가를 탈출하는 미니게임이라든지 초코보 레이싱 같은 거 말이죠. 근데 이번에 공개된 미니게임은 이전처럼 단순하지가 않네요. 클라우드는 스쿼트를 하고 티파는 풀업을 하는데요. 이처럼 데이토나나 초코보 레이싱도 재미 요소를 많이 넣어줬으면 좋겠네요. 그나저나 초코보 레이싱은 또 노가다를 해야 되는 걸지.
성우진을 고용하여 캐릭터들 목소리가 나온다고 합니다. 전에 언급했었던 캐릭터들 간의 상호작용을 육성으로 함으로써 감정 몰입이 더 쉬울 것 같아요. 현재 일어와 영어만 나온다고 합니다.
作 戦に乗り気じゃないらしいな。
아무래도 파이널 판타지는 일본 음성이 더 어울릴 것 같긴 해요.
今までと同じやり 方じゃ何も変わらない。
어드벤트 칠드런 때도 일어 더빙이 훨씬 나았던 것 같기도 하고요.
そ れは分かってるん だ。でもな、
지역차 없이 선택할 수 있게 됐으면 좋겠네요.
かなりピンチ。
선택의 폭이 넓을수록 유저들은 더욱 좋아할 테니까요. 킹덤 하츠는 일어만 있어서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守るから。
전작에서는 소환 마테리아를 이용하여 소환 마법을 사용하여 소환수를 소환하게 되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전투 중 소환 게이지가 차오르고 그 게이지가 가득 차게 되면은 소환 마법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소환수를 소환하게 되면 소환수는 자동으로 적과 전투하게 되고 command를 이용하여 소환수의 어빌리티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소환 게이지가 전부 소모되면 초필살기를 사용하고 퇴장하는데요. 보스인 아포스와 전투 영상에서 같이 싸우는 이프리트를 보니 되게 듬직하네요. 과연 우주에서 테라 플레어를 날리던 바하무트 형식이나 13명의 소환수가 나오는 나이트 오브 라운드도 등장하게 될지 모르겠네요. 진짜 정신없겠다. 여기까지 2020년 4월 10일에 리메이크되어 발매되는 파이널 판타지 7의 원작과의 차이점을 알아봤는데요. 영상을 제작하려고 여러가지 영상을 보게 되었는데 보면 볼수록 공개되면 공개될수록 더 기대가 되네요. 빨리 출시했으면 좋겠네요. 그럼 이만.